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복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부터 겨울 유스비전 온에어워시 캠프가 시작됩니다. 이번 캠프를 통해서 우리 심령이 회복이 되고 또 한국교회와 또 다음 세대를 깨울 수 있는 복된 집회가 되도록 여러분 많이 참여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 걸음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캠프가 되기를 간절히 기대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48편입니다. 주님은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그의 거룩한 산에서 그지없이 찬양을 받으실 분이시다. 우뚝 솟은 아름다운 봉우리, 온 누리의 기쁨이로구나. 자폰산의 봉우리 같은 시온산은 위대한 왕의 도성. 하나님은 그 성의 여러 요새에서 자신이 피난처이심을 스스로 알리셨다. 보아라, 이방 왕들이 함께 모여 맹렬히 쳐들어왔다가 시온산을 보자마자 넋을 잃고 혼비백산하여 도망쳤다. 거기에서 그들이 큰 두려움에 사로잡혔으니 고통당하는 그들의 모습이 해산하는 여인과 같고 동풍에 파산되는 다시스의 배와도 같았다. 우리가 들은 바 그대로 우리는 만군의 주님께서 계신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다. 하나님께서 이 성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신다. 하나님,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되새겨 보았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명성에 어울리게 주님을 찬양하는 소리도 땅끝까지 퍼졌습니다. 하나님의 오른손에는 구원의 선물이 가득 차 있습니다. 주님, 주님의 구원의 능력으로 시온산이 즐거워하고 유다의 딸들이 기뻐서 외칩니다. 너희는 시온성을 돌면서 그 성을 둘러보고 그 망대를 세어보아라. 너희는 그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 궁궐을 찾아가 살펴보고 그 영광을 전해주어라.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우리의 하나님이시니 영원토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다 하여라. 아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어 주셨고 오늘 우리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찬양합니까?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또 한결같은 변함없는 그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은 바로 시온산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예루살렘의 시온산은 하나님이 스스로 피난처가 되심을 알려주는 그러한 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우리가 안전하고 하나님께로 피할 때 적들로부터 보호를 받고 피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수많은 이방 왕들이 이 예루살렘을 치려고 왔지만 이 성에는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하나님이 도움이 되셨고 하나님이 만군의 주가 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 성을 봤을 때 이방 왕들은 두려워서 떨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대신해서 싸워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악한 영들로부터 또 여러 상황들로부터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성 안에 있을 때만이 우리가 안전합니다. 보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은 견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 하나님의 성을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성도 하나님을 떠났을 때는 하나님께서 외면하셨습니다. 무려 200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 세계에 흩어져서 이방인처럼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셨고 지금은 그 어떤 민족보다도 위대한 민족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위대한 하나님의 명성을 온 세상이, 온 열방이 기뻐하고 찬양합니다. 이 하나님의 위대함이 온 땅에 퍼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만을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열방을 구원하시길 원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복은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을 통하여 모든 열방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오른손에는 구원의 선물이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구원의 손을 펴셔서 오늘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었고 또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게 될 것입니다. 그 주님의 구원의 능력으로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도 기쁨으로 외칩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쁨으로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 바로 그 구원의 능력으로 인한 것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곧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오늘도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사랑 여러분, 오늘도 그 주님의 위대하심을 경험하고 또 한결같은 사랑을 깊이 경험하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유스비전 온에어 워십 캠프 가운데도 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경험되어지고 다시 뜨거워질 수 있는 하나님을 만나는 캠프가 될 것입니다.